아주 상큼하게 터졌습니다. 여러분들 큰일입니다. 이럴 줄 알았어요. 조금 비싸질 줄은 알았는데 이 정도로 비쌀 줄은 몰랐던 게 구성이 이렇게 구리게 나올 줄 몰랐어요. 아, 진짜 결받네. 메이플 과징금 복구 프로젝트. 진짜 그게 맞다. 여러분들 어떡할 거예요? 나 이런 상태면은 사실 이제 앞으로의 메이플 비엠 코디러 분들이 책임져 가야 된다. <laughs> 아니 나 다 안 살 건데. 나 너무 비싼 거 안 살 겁니다. 아니 뭐 큐브 없애는 거 좋아. 좋은데 그 모든 비엠을 코디한테 넘기는 건 좀 <laughs> 열받네요. 킹 받는 게 뭔지 알아? 야, 아무리 불만을 토로해도 이제 스펙에 관심 있는 사람들 훨씬 많기 때문에 안 사면 그만. 누칼협? <laughs> 이러는 분들 진짜 많다고. <laughs> 코디하는 사람들이나 킹 받는 거지 안 하는 사람들은 아무 타격이 없거든. 아 근데 요즘 코디 가격 미쳤어. 나 이십이 성 마기단을 안 사고 그거 대신 코디템 사려고도 다 못 산다니까요. 이게 말이 되냐? 교불인데? 와 사억이네 진짜? 아 이거 너무 비싸. 아 평상시에는 구성 그렇게 다양하게 잘 내더니 왜 이번에는 구성이 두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일단은 좀 더 열받는 게 뭐냐면 지금까지 로얄팩 이 가격에 낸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기가 막히게 제가 매번 샀잖아요. 로얄 스타일 열세 개 묶음에 이만 팔천육백 원에 파는 게 정배예요. 근데 그렇게 안 내고 두 개를 껴서 스무디를 한 개를 넣었다? 일단 평균 단가 올렸고, 두 번째로 원래 구성이 최소 세 개씩은 나왔어. 최소 세 개. 큐브 있었을 땐 다섯 개까지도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선택폭이 많았죠. 그거 다 없어지고 지금 심지어 메포팩도 없어. <laughs> 너네 이거 사고 싶으면 돈 질러라. 심지어 지금 두 개 나온 거는 메포로는 살 수 없는 아이템들이에요. 뭔지 알죠? 이거 원더베리팩 메포로 산다고? 로얄스타일 메포로 산다고? 교불인데 그러면 모든 코디템이? 야 이거 말이 안 되지. 오늘 깨비 살 생각에 저번 주부터 심장이 뛰었는데 가격 보고 흥미가 싹 식었대요. <laughs> 여러분들 지금 이 이펙트 보이십니까? 이십오 장이야. 내가 여기다가 자막에 뭐라고 썼냐면 가격이 너무 사악하네요. 개당 약 오십억 메소? 구성이 이렇게 구리게 나올 줄 모르고 예전에 만들었던 <laughs> 영상이기 때문에 싸지면 이억 정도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서 아 오십억 메소 정도 하겠네. 어 비싼데? 막 이러면서 적었단 말이야 내가. <laughs> 근데 지금 시세로 봤을 때 백십억 정도 합니다. 두 개 사면은 이백이십억이에요. 아 나 진짜 둘 다 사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지금 두 개고 나발이고 한 개밖에 못 살 것 같고 나머지도 진짜 고민해봐야겠네요. 진짜 필요한 거 아닌 이상 진짜 아예 못 살 것 같아. 이번에 사람들이 좀 많이 기다렸던 아이템이 이거거든요. 깨비깨비 얼장? 폰깨랑 발깨인데요. 솔직히 이것도 진짜 미친듯이 비싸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열다섯 개면은. 삼십억? 아 비싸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 한 칠십억 정도. <laughs> 야 칠십억 개바잖아. 깨비깨비 성형도 이거 좀 존버하신 분들 꽤 계셨을 텐데 와, 야 이것도 얼마냐? 열 개면은 지금 오십억 좀 안 되죠? 야 이것도 오십억이 되네? 상상 이상으로 비싸다.
이번 바우처는 진짜 상상 이상으로 너무 비싸요. 사고 싶은 건 많은데 손을 못 댈 가격이에요.
야, 심지어 저 지방보 아이템 어떤 사람들이 로얄에 나오는 잡로얄 같이 생겼다고 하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방보 가격이 얼마인 줄 알아? 지금 바우처 시세로 따졌을 때 삼십억이 넘어. 야, 이게 어떻게 삼십억이야! <laughs> 그러지 말아다오. 진짜요? 이거 솔직히 명호님 말고는 안 사는 게 맞아. 죄송한데 인기 있는 경제, 시장 경제 이렇게 막 마구잡이로 바꿀 겁니까? 이렇게 나오실 겁니까? 좀 곤란합니다. 야, 이거 헤어 얼마냐 그러면? <laughs> 아니 이거 헤어도 개 비싼 거 아니야? 헤어도 팔십팔억이야 이거? 무슨 팔십팔억이야 미친 팔십팔억이야. 잠깐만 현금가로 한번 따져보자. 이거 얼마냐? 삼십이만 오천육백 원이요? 내 머리도 삼십이만 원은 안 한다고. 실제 머리도. 나도 미용실 가서 돈 많이 쓰는 편인데 이 정도는 아니라고. 커스텀 스킨 쿠폰 육 종. 이게 열 장이 아니라 피부색을 바꾸고 그 다음에 프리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총 이십오 장이거든요. 그러면 한 백십억 정도 됩니다. 아, 나 이렇게 되면 말풍선이랑 명찰 이런 건 다 갖다 버려야겠다. 아, 근데 여러분들께 좀 추천하는 게 이거긴 했는데요. 지금 티켓 가격 자체가 좀 말도 안 되게 비싸져가지고 그럼 이것도 이십억이 아니라 사십억이 되는 거잖아. 어, 사십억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온앤온앤온.
오, 뭐야! 아유, 감사합니다. 아씨, 뭐야 이거 로얄 왜 이렇게 많이 주셔? 오, 뭐야 이것도 나한테 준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드림 레이스. 잡로얄이지만 가격이 일 점 사억이고요. 일 점 칠억이네 미친. 근데 이거 개 이뻐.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예뻐. 아니 솔직히 바우처에 있는 것보다 이게 더 이쁨. 일 점 칠억에 행매하세요. 이거 무조건 사셔야겠죠? 최근에 나왔었던 쿨템 중 제일 예쁩니다. 저는 두 개씩 살 거예요. 어.
야, 이 미친 이거 아까 일 점 칠억 있었잖아. 이 나쁜 놈아, 이거 다 팔렸어?
아, 왜 이 점 육 됐어 갑자기. 아, 왜 그래요. 이거 빨리 이거 빨리 뽑아서 올려주세요. <laughs> 아, 진짜 최저로 잡은 거예요 이거. 원래 살 거 더 많거든? 자, 여러분들 일단 지금 기본적으로 바우처 티켓 제외하고 사야 되는 거 <laughs> 가격 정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더 해볼게요. 조졌다. 일단 이것만 칠십이억이에요. 칠십이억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바우처 백십억 쓰면 되거든요. 오늘 이백억 쓰면 되겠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찜해놓은 거 일단 사고 시작합시다. 아, 이거 아까 진짜 싸게 올라온 거였다. 아, 나 이거 왜 안 샀지? 아니 이거 아까 제일 저점이었네. 아, 계열받네 진짜. 아, 몰라 이거 안 올라나 그냥 산다. 아, 진짜 더럽게 비싸네. 아, hen네 장르로 와달라고 삼십오 채? 오케이. 헉, 어머나. 헉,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모자가 진짜 예쁘거든요? 노벨리지 크라운? 개비싸 지금. 구억이 넘어. 아, 십억이 넘잖아. 이거 왜 그러세요? 아, 점점 오른다. 그치? 아, 몰라. 아. 네, 이렇게 생겼고요. 무슨 색으로 염색하는 게 예쁠까? 얘도 염색을 좀 해볼까? 오, 이거 흰색 예쁜데? 오, 이거 좀 고귀해 보이는데요? 음, 이거는 순백의 천사가 맞다. 우와, 예쁘다. 오케이, 저는 흰색 계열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요 정도. 아니, 죄송한데 망토밖에 안 바꿨는데 괜찮은데요? 닭날개가 사라졌어. 아니, 잠깐만요. 노벨리지 크라운 미쳤는데 이거 진짜 개 예쁜데요? 야, 이거 <laughs> 너무 예쁜데? 어라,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닌가? 홀리세라핌. 얘는 노란색 선택해서 바꿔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서 흰색으로 그냥 바꿔주는 게 깔끔한데? 살짝 그 날개에 푸른색 계열을 제가 넣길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만약 얘를 좀 죽은 색깔로 회색에 가까운 색으로 날개를 바꿨다면 이 옷이랑 안 어울렸을 거예요. 마음에 든다 근데. 자, 여러분들 로얄깡과 피스깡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코디온에서 한번 로얄깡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육십 개를 까서 몇 개나 나올 것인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 이십이 개를 깠는데 스라벨이 두 개 나왔다고요? 아니, 은은한 발그레도 안 준다고? 아, 남캐로 뽑을까? 둘 다 예쁘긴 한데 아이스가 더 예쁘긴 한데. <laughs> 슉! 아싸, 스라벨 하나. 스라벨 망토. 오오오오오오 이거 스라벨 아닌가? 스라벨 신발? 오, 스라벨 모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갑자기 잘 나오죠? 스라벨 망토? 스라벨 의상까지? 아, 쓰레기. 이거지. 일 점 오 퍼센트의 확률로 나오는 얼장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은발이 나왔어요. 스라벨 신발? 가자! 안돼! 이 쓰레기 그만 줘! 야, 이거 나 마지막이었어! <gasps> 야, 대박인데? 미쳤는데 이거? 묻혔다! 자, 이제 피스만 대박나면 되겠죠? 이 여섯 개로 마라벨을 한 개 이상은 나와야 돼, 무조건. 망토에다가 저렴한 신발 넣고 오케이, 레드라벨. 아직까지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과연!
믿습니다! 아 제발 블랙만 나오지 말아다오. 아. 아씨 레드라벨. 어! 어! 야 퓨처 시크릿 나왔어! 야 마라벨보다 더 비싸! 뒤졌다리! 아니네요. 사억이네요. 할 수 없다. 레드라벨 하나 사오자. 와 망토 비싼 거 봐서 미친. 레드라벨 제일 싼 게 삼억 사천이라고? 아 진짜 사람들 생각 다 똑같다 진짜로. 야 이러면 똑같잖아요. 신발 한번 가보자. 미친 척하고 한번 신발 가보겠습니다. 제발. 찐 마지막. 이거 뜨면 내가 이기는 거야. 아 제발. 아 일단 해쿠 아니야. 아 제발 마라벨이어야 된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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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Hello.
아. 아. 마지막 한 번만 더 가자. 아 망토 갑시다. 스파이럴 플라이 여기다 하면 되겠네. 가자! 떴냐! 이거지! 마라벨 뜨면서 게이트까지 놔주지 마. 그래 눈물 훔치면서 개쭈! <laughs> 좋습니다. 자 오늘 피스로 얻은 새 생명, 세 가지 생명입니다. 가디언 세라핀 페더, 팡팡 범퍼카 슈즈, 그리고 물든 가을. 야, 물든 가을은 얼마냐 저거. <laughs> 신발보다 더 싸네. 여러분들 피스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교훈을 남기고 가는 나였다. 모두.